수학의 답 삼각형의 내심의 응용 2입니다. 자, 여러분들 삼각형의 내심에 응용된 유형엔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있어요. 그죠? 우리가 오늘 함께 이 수학의 답에서 보게 될 응용 유형은 바로 내심의 내심. 뭐라고요? 내심의 내심. 내심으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에 다시 내심을 구하는 유형이고, 이 유형은 여러분들께서 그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는 파트가 있죠. 거기에서도 무게중심의 무게중심이 있거든요. 그것과 더불어서 이 연속한 구하기, 이 형태로는 아주 시험의 출제 빈도가 높은 게 바로 내심의 내심 유형입니다. 자, 우리가 일단 이 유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면 삼각형 ABC의 내심을 I라고 했는데 다시 그 IBC의 내심을 I'라고 놓은 거예요. 그때 BI'C의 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첫 번째는 뭐냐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직결되는 공식, 바로 누구예요? 간단하게 그려본다면, 자, 우리가 요각을 A라고 하고 이 점을 내심이라고 했을 때 결국 BIC의 크기는, 각 BIC의 크기는 뭐가 된다? 아, 각 A를 2로 나눈 값, 즉 2분의 각 A 더하기 90도다. 이 각을 2로 나눈 다음에 거기다 90을 더하면 이 각이 된다라는 거죠. 그걸 연속해서 두 번 쓰면 되는 거야. 이 각을 2로 나눈 다음에 몇 배 해준 거? 아, 90을 더한 거. 2로 나눈 다음에 90을 더한 게 이 각이고, 이 각이 주어지면 이제 이 삼각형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이 각은 다시 이 각을 2로 나눈 다음에 거기다 90을 더하면 돼. 풀이 방법은 알겠죠? 근데 이 문제에서 그 다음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뭘까? 바로 이 각을 그래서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거예요. 이 각을. 그죠? 안 나와 있잖아. 근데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개념, 내심은 바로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다라는 거죠. 결국 이 각을 구하는 게 포인트야. 우리는 연속해서 이거 쓰면 된다라는 건 알았고, 결국 A가 뭔지를 알아야 이걸 구하고 이걸 알아야 이걸 구하니까 A를 파고 들어야 돼. A를 파고 들어야 돼. 저 A 어떻게 구할 거냐? 그건 또 이 공식이 아니라 뭐라고? 내심의 뜻과 성질에서 나온다. 바로 뭐예요? 아, 요게 각의 이등분선. 이 각이 38도이면 이 각도 통째로 뭐가 된다? 38도가 된다. 자, 이 각이 26도이면 이 각도 똑같이 뭐가 된다? 26도가 된다. 결국 각 ABC는 38도의 2배인 76도이고 각 ACB는 26도의 2배인 52도니까 우리는 각 A의 크기를 삼각형의 내각이야 180도에서 38도 2개인 76도와 26도 2개인 52도의 합을 빼는 방법으로 구할 수 있고, 180 빼기 128도니까 얼마가 된다? 52도다. 이렇게 구한다는 얘기죠.
아, 이제 끝났네. 이게 52도야. 그럼 이거 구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은 첫 번째 할 일이 뭡니까? BIC의 크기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이쪽으로 와볼까요? 여기로 와볼게요. 자, 각 BIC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면 돼, 이제? 아, 구해놓은 A 52도를 갖다가 2로 나누죠. 거기다가 누구를 더한다? 90도를 더한다. 결국 26 더하기 90이니까 뭐가 된다는 얘기야? 116도가 되는 거죠. 아, 이 각이 일단 116도구나. 그럼 이제 그 다음은 어느 삼각형을 본다는 얘기예요? 삼각형 IBC를 바라본다. 그럼 이 삼각형의 내심은 I'이니까 똑같이 BI'C의 크기는 어떻게 돼? 2분의 한 다음에 이 각을 넣잖아요. 2분의 116 더하기 90을 해주면 되겠죠. 결국 58도 더하기 90도니까 결과는 뭐가 된다? 148도가 된다. 여기까지. 됐죠? 자, 오늘 다룬 유형, 여러분들 수학의 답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삼각형의 내심이 주어져 있을 때 내심과 꼭지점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바로 공식. 여러분들 2분의 꼭지각 더하기 90도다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핵심 개념이 있었죠. 바로 성질입니다. 내심은 바로 각의 2등분선의 교점이었다. 오늘 수학의 답입니다.